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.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리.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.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.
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 지도자들이 걸은 걸음을 지금 목사님들은 걷지 않아야 합니다. 역사를 반복해서는 못 씁니다. 갈 곳이 없습니다. 목사님들은 유대 지도자들이 걸은 그 길을 다시 걷게 되면 갈 곳이 없습니다. 영계에서 받아주질 않아요. 정신 차리고 눈 펴고 귀 열고 다른 방향으로 돌리라 말이라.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 택시도 로켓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께 주어진 비밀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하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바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새 말씀 통일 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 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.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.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터입니다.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흉악한 사형터이 되지 여러분의 가정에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?
그 사형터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 지도자들 걸음을 지금 현 기독교 목사들이 걸으면 안 됩니다. 갈 곳이 없단 말이야. 목사들은 회개하고 방향을 바꿔야 돼. 이 시대는 로켓가 날아가는 시대야. 전기도 열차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시대하고는 달라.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께 주어진 비밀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나 문선명, 재림되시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선포하신 새 말씀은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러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죄를 질러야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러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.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 택시도 로켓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께 주어진 비밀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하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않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새 말씀 통일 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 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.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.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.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터입니다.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흉악한 사형터이 되지 여러분의 가정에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?
그 사형틀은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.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 지도자들 걸음을 지금 현 기독교 목사들이 걸으면 안 됩니다. 갈 곳이 없단 말이야. 목사들은 회개하고 방향을 바꿔야 돼. 이 시대는 로켓가 날아가는 시대야. 전기도 열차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시대하고는 달라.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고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나 문선명 재림되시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선포하신 새 말씀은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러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죄를 질러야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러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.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 지도자들 걸음을 지금 현 기독교 목사들이 걸으면 안 됩니다. 갈 곳이 없단 말이야. 목사들은 회개하고 방향을 바꿔야 돼. 이 시대는 로켓가 날아가는 시대야. 전기도 열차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시대하고는 달라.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께 주어진 비밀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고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나 문선명 재림되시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선포하신 새 말씀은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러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죄를 지을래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. 예수님을 이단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 지도자들 걸음을 지금 현 기독교 목사들이 걸으면 안 됩니다. 갈 곳이 없단 말이야. 목사들은 회개하고 방향을 바꿔야 돼. 이 시대는 로켓가 날아가는 시대야. 전기도 열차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시대하고는 달라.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버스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께 주어진 비밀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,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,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반복하기 처먹고서 양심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놈의.